가끔 이런 생각을 합니다. 목회자라는 자리가 참 외로운 자리라는 걸요. 늘 누군가의 이야기를 들어주고, 누군가의 상처를 감싸고, 누군가의 신앙을 세워줘야 하는 위치에 있지만, 정작 자신의 마음은 누구에게도 쉽게 꺼내놓을 수 없습니다. 사람들은 목회자를 볼 때 영적 지도자라는 이미지를 먼저 떠올립니다. 흔들림이 없고 항상 믿음으로 충만하고 세상에 물들지 않은 사람. 그런데 솔직히 그런 사람은 현실에 없습니다. 우리 모두는 흔들리고 상처받고 외롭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교회 안에서 목회자가 그런 인간적인 모습을 보이면 사람들은 당황하고 불편해합니다. 그래서 목회자는 점점 진짜 나 대신 보이는 나로 살게 됩니다. 하나님 앞에서의 나보다 사람들 앞에서의 내가 더 중요해지는 거죠. 그건 마치 끊임없이 무대 위에서 연기하는 배우와 같습니다. 매주 설교하고 기도하고 상담하지만 내면에서는 점점 공허함이 자라납니다. 그 공허함은 생각보다 무섭습니다. 그건 단순한 피로가 아니라 나는 지금 진짜 하나님 앞에 서 있나 하는 존재의 뿌리에서 오는 흔들림이죠. 그때 사람은 본능적으로 그 공허함을 채우려 합니다. 목회자라고 다르지 않습니다. 누군가는 인정으로, 누군가는 권력으로, 누군가는 성적 쾌락으로 그 결핍을 메우려 합니다. 그것이 반복되면 결국은 중독에 빠지게 됩니다. 그건 단순히 도덕의 문제만은 아닙니다. 자신의 존재를 확인하고 싶은, 그래, 나도 살아있어라는 확신을 다른 방식으로 찾는 절박한 갈망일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질문을 던져봅니다. 만약 교회가, 목회자가 그렇게까지 자신을 숨겨야만 하는 공간이라면 그 교회는 정말 복음의 공동체일까요? 정직한 공동체는 목회자를 정죄하지 않습니다. 그를 완벽한 존재로 만들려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연약함을 고백할 수 있는 자리를 내어줍니다. 그럴 수 있죠. 우리 함께 회복합시다. 이 한마디가 목회자를 살립니다. 공동체가 목회자에게 완벽을 요구할수록 목회자는 거룩의 가면 뒤로 숨어버립니다. 그러나 그 가면 뒤에서 신앙은 천천히 그리고 조용히 죽어갑니다. 결국 목회자를 살리는 것은 더 큰 헌신도 더 많은 사역도 아닙니다. 그를 있는 그대로 받아주는 공동체입니다. 진짜 교회란 하나님의 은혜가 말로만이 아니라 관계 속에서 작동하는 곳이어야 합니다. 우리가 서로에게 이렇게 말할 수 있다면 괜찮습니다. 우리 모두 연약하잖아요. 그렇기에 우리에게 은혜가 필요하잖아요. 그때 비로소 목회자도 교인도 함께 진짜 복음 안에 서게 되는 것입니다. 정직한 공동체가 목회자를 살립니다. 그리고 그 공동체는 결국 우리 모두를 살립니다.